이재명 정부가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추진 중입니다. 배당 성향 삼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기업의 배당소득세를 깎아주는 게 핵심. 수혜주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배당 플러스 이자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넘으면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의 누진세율이 적용됐습니다. 하지만 개정안이 통과되면 세금이 최대 이십이 퍼센트나 줄어드는 겁니다. 배당주 주주 입장에선 세금 부담이 확 줄죠. 이 변화로 인해 배당 많이 주는 기업에 투자할 유인이 생기고 결국 기업들은 배당 정책 강화로 이어지고 시장 전반에선 배당 투자 심리가 살아나 주식시장 성장으로 코리아 디스카운트 완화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럼 지금 누가 수혜일까요? 배당 성향 삼십오 퍼센트 이상 기업들, 대표적으로 최대 주주 지분율이 높은 지주사, 통신사, 금융주들이 꼽힙니다. 통신사, 케이티, 엘지유플러스, 에스케이텔레콤, 지주사, 진양홀딩스, 씨제이, 아모레퍼시픽홀딩스, 에이치엘홀딩스, 금융주, 카카오뱅크, 국민은행, 삼성카드. 이외에도 삼 년간 배당 성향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인 기업들을 눈여겨보세요. 이건 단순한 세제 개편이 아닙니다. 투자 방향과 자본시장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입니다. 박금융 좋아요, 구독하고 돈의 흐름을 먼저 읽는 투자자가 되세요.